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 하고 싶었던 그 말 말할 수가 없어서.
3회전 말고 또 다른 초이스를 할 수 있는 것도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있으면은 네가 딴 거 칠만 하잖아 지금. 이거 3bank가 충분히 칠만하니까 3회전을 칠 이유가 없지. 이렇게 있어야지, 이렇게. 3bank가 어려운 상황이어야지. 그치?
다 밑에 있었어.
이런 상황이었지. 쳐봐. <laughs> 뭐 있어? 쳐봐야지.
아니 근데 max 주면 안 되죠?
아, 그럼 당연히 안 되지.
얇게 치니까
넌 최대한 얇게 쳐야지. 힘이 없으니까 최대한 얇게 치고, 너는 지금 거의 이렇게 들어가다 생각해, 이렇게.
몇 집
한 one tip이면 충분할 것 같아. 아, 잠깐만, one tip이면 one tip보단 조금 더 줘야겠다. one tip보다 조금 더 주고,
일단 어떻게
One tip보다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아. 이런 형태겠지. 지금 나 지금 풀 배팅 안 했어.
네.
일단 되냐 안 되냐를 보고, 안 되면 되게끔 연습해. <laughs> 일단 최대한 얇게 쳐야 돼. 완전 스치듯이.
아니 들어도 돼요?
별 상관없어. 일단은 네가 배팅 나오냐 안 나오냐는 거지. 일단 얇게를 맞추는 연습 먼저 해봐. 오, 비슷할 것 같은데? 힘이 분명히 없긴 하구나.
겁나 얇게 쳤는데.
겁나 얇게 쳤는데도 얘는 시합 때는 못 쓰겠다. 지금 이게 네가 지금 낼 수 있는 풀 배팅이었잖아. 얘를 이렇게 네가 브릿지를 제대로 하면 이러면 네가 훨씬 쉽지. 이렇게 있는 거 한번 친다 생각해봐봐. 키스 무시하고.
피스 보시고
키스는 있는 상황이긴 한데 무시하고 쳐봐봐. 어느 정도냐? 얘는 간신히 맞을랑 말랑 하겠다. 이 정도니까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 이 맨 라스트가 이렇게 탁 던지는 느낌이 나줘야 돼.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탁 던지는 느낌이. 이렇게 해봐봐. 이렇게 놓고 탁. 근데 지금 네가 손이 같이 딸려가잖아 지금.
힘으로 끌고 와요.
끌고 가잖아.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손목을 이렇게 치는 느낌이 나줘야지. 그렇게. 그치, 그렇게 놔줘야지. 그게 이제 패대기라고 표현하잖아.
네.
이게 약간 패대기 느낌 나야 돼. 그치, 그치, 그렇게. <laughs> 손으로 끌고 오지 말고.
손으로 끌고 오지 말고.
패대기. <laughs> 봐봐, 유진아. 손을 여기 손에, 지금 여기 있지.
네.
여기 손에 중점을 두고 이 뒤쪽으로 쳐준다, 야. 지금 여기가.
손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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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게. 앞에를 좀 열어주고 뒤에서 이렇게 쳐준다. 그치, 그치. 그런 느낌으로. 물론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하고 봐봐봐. 이렇게 쳐도 돼. 이게 보면은 이게 패대기 안 치고 팔로우를 이렇게 잘 해줘도, 이렇게 쳐줘도 이거 충분하겠지, 이거는.
네.
나는 이게 패대기 안 쳐도 된단 말이야, 이런 공들은. 그러니까 팔로우가 안 돼서 안 되나? 잠깐만. 이게 지금 공을 같이 못 달고 나가서 그런 거 느낌도 있거든?
음.
그잖아. 지금 공을 같이 못 달고 나가서 그런 느낌도 있거든? 이 정도 힘은 너무 때려놔서 그렇잖아, 지금.
공을 때리나? 좀 넣어볼게요. 잠깐 있다가.
<laughs> 잠깐, 그래, 오케이. 해봐봐. 그렇지. 이거 됐다, 됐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그잖아.
네.
충분히 되지, 지금.
네.
오케이.
저기까지 가면 돼요.
오케이. <laughs> 거기까지 간다 생각하고. 아니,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유진이가 이거밖에 배팅이 안 된다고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거야. 이건 패대기가 아니야. 네가 지금 하는 게 패대기가 안 되는 거야, 지금.
아, 패대기가 오히려 더 힘을 뺏기는 건가?
더 그냥 뺏기는 것 같아. 팔로우를 잘해준다 생각하고. 그렇지. 이 정도 느낌이어도
아, 훨씬 편함.
훨씬 편함? 이런 느낌이어도 굴러오긴 할 거라고 지금.
심지어 살살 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에서 이 느낌이 좀 있으면 된다고.
보내주기밖에 안 했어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요만큼 부족하잖아. 여기서 이 느낌이 있으면 된다고.
알았어요. 아,
아니, 패대기 하지 말고, 패대기는 아예 던지는 느낌이니까, 아예 던지는 느낌을 네가 못 잡으니까 아예. 봐봐, 내가 던지는 느낌 보여줄게. 던지는 느낌을 치면, 보내는 거 말고 던지는 느낌으로 치면 이거보다 훨씬 빨라.
보내는 거 말고.
빠른 느낌으로 가면, 그러니까 오히려 이거는 원쿠션 반발도 세니까 이거 회전도 많이 줘야겠네.
그러면 보내주면서 잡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잡아도 돼.
아니, 보내주면서 손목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빼자마자 탁 넣으라니까. 빼자마자 넣으면 무조건 손목이 쓰여.
네.
그렇지. 오, 좋았는데. 자, 봐봐봐. 이제 회전 없어갖고 괜찮잖아.
오. 오케이.
그럼 이제 이렇게 되잖아, 지금. 얘가 없다 치더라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실전에 써먹을만 하겠다.
회전 좀 빼야겠다.
두껍게 네가 힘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여기 교차가 좀 무섭긴 한데 그래도 해봐봐. 그렇지. 아주 좋지.
좀 약하다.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도 충분히 갈 거야.
좀 두껍게 맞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배팅 괜찮았다니까. 두께도 괜찮았어. 이거보다 두껍게 쳐도 괜찮을 것 같아.
덜컹 소리가 나야 돼요.
<laughs> 두껍게 소리가 나야 돼.
그래야 와. 하더라고요.
두께 좀 쓰고 해봐봐, 그러면. 이건 좀 두께 쓰는 게 원래 안전빵이야, 키스 빠지는 거야. 오, 잘하네, 이제. 이제 키스가 이렇게 빠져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제 힘이 좀 붙어야지, 이거보다는. 힘이 조금 부족하잖아, 지금.
쥐고 한번 해볼게요.
쥐고 치는 거는 이 상태에서는 네가 쉽지 않을 거야.
한 번만.
아, 해봐, 해봐, 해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속도가 부족하잖아 지금. 지구 치는 게 아무래도 조금 부족해.
제가 이것도 지구로 바꿔봤거든요.
팔 아프면 얘기해.
네. 펌을 안 하면 괜찮아요.
펌을 할 때가 팔이 원래 많이 아파. 오, 배팅 완전 좋았는데 지금도.
지금 얇아서 덜컥 한 거예요.
너무 그치. 얇아서 더 걷다 것도 그치. 근데 지금 이 정도면은,
근데 이거 붙어 있으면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이것도 똑같아.
그러면 어떡해요? 멀리 보내주기가 안 되는데?
너 정도 빠르게 해서 팔로우를 잘해주면, 잠깐만.
붙어있으면 팔로우를 잘해줘야 되는데.
아니, 여기를 이렇게 잡고 얘를 브릿지를 좀 띄워주고, 띄워준 상황에서 이 정도 나오지 않나 네가? 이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네가 여기서 스트로크를 못 하는 거야.
네. 화낼게요.
근데 그건 네가 연습을 해야지. 어쩔 수가 없지 지금. 붙어있을 때 스트로크를 못 하는 건, 시합 때가 대충 이 정도 느낌이었을 거야 아마.
예.
브릿지를 꽉 잡아줘. 그래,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 아, 키스는 낮지만
아, 좀 지나.
좀 모자라겠다. 한 요 정도까지, 요 정도에서 끝나겠다 거의.
붙어 있으면?
붙어있으면 네가 지금 너의 배팅으로는 힘들겠다. 이거는 선택을 바꾸자. 이렇게 있을 때 이 선택은 너무 너무 안 좋다.
붙어 있을 때.
붙어있을 때는 이 선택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저 가까운 거는 해요.
아니, 그건 당연히 하지. 그 옛날이랑 니를 비교하면 안 되지.
너무.
아니, 근데 그 정도 말고
근데 이거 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거?
없는 거는 아니라 가지고.
그러니까 그때 네가 했을 때 거진 이 공은 네가 봐라. 여기서 네가 max로 들어간다 쳐봐봐. 얇게 쳤을 때 이게 어떻게 나올 거야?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그걸 칠 거면 큐각이 이 정도 들어가야지 지금.
그렇게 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큐각 자체가 잘못된 거야.
아, 약간 이렇게 얇게 치면.
그거보다 더 들어가야 돼. 그치, 이 정도 느낌의 회전을 좀 더 주고. 회전을 이렇게 잡지 말고 오픈 브릿지로 잡아. 오픈 브릿지로.
아,
그치, 이렇게 잡고. 그렇게 들어가야지. 그리고 얇게 노리고 거기다 놓고 콕 찔러줘봐. 그치, 이렇게 변화가 이렇게 되잖아. 지금 충분히 되잖아. 이렇게 잡고 들어가야지.
이렇게.
오픈을 안 하면 이건 어려운 공이야. 얇게 맞춘다 생각하고 이 정도 큐각이 있어야 돼. 이렇게 내려가 있으면 안 된다고 지금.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그치, 이렇게 됐잖아. 근데 이제 맞을 방사가 워낙 없긴 했었는데, 오, 됐다.
불 됐다.
됐다.
이렇게 치고 싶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큐각이 그렇게 어설프게 들어가서 안 된다고.
이렇게.
그리고 이게 잡는 데가 좀 불편하면 얘를 너무 이렇게 잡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돌려.
아,
약간 반마세식으로 이렇게 돌려. 돌리면 잡기가 좀 편해.
얘를 이렇게 잡으려니까 어려운 거니까 이렇게 잡으면 쉽다니까. 옆에 회전 더 줘. 그래서 훨씬 쉽잖아.
음.
그지? 그러니까 얘를 너무 이렇게 잡으려고 하니까 팔이 더 이게 어렵잖아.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렇게 잡으면 된다고. 그럼 만약에 네가 혹시라도 네가 이렇게 했는데 너무 불편하다 치면 얘를 몸을 낮추고 차라리 이렇게 잡아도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음,
몸을 낮추고 이렇게 잡고 한번 잡아봐. 이렇게 갖다 놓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도 이건 이제 너무 두꺼운 거고, 너무 각이 안 나온다 치면
음.
<laughs> 자세가 뭔가 어색하긴 한데, 어색하긴 한데 괜찮아.
되게 이상해요.
해봐봐. 놓고 여기 옆에 회전을 줘야지 이렇게. 그리고 너무, 너무 높아. 이 정도쯤. 그 몸을 낮춰야 돼. 이건 오히려.
근데 이게 너무 어려운데?
쳐봐봐. 콕.
느낌?
해봐. <laughs> 얘를 일단 연습을 많이 해.
힘이 안 들어가요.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나중에 한번 맛세이 한번 해줄 테니까, 이런 반맛세는 괜찮으니까.
세 손가락. 세 손가락? 어, 세 손가락이에요?
잘하네. 잘하네, 지금.
난 이렇게 잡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하면 돼. 스트로크를 어떻게 할 거야.
세 손가락.
그치? 그 상태로 큐각 좀 덜 줘. 그치. 덜 주고, 이 상태로 세게 빵 쳐봐. 무회전 주고. 삑사리 날 거니까. 무회전 주고 세게 빵 쳐봐.
그래도
초크칠하고. 이거 얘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갖다 놨잖아.
뒤로 끌려서.
이 상태에 갖다 놓고 빵 쳐보라고, 이렇게. 해봐. 몸을 낮추고, 당점을 여기 위에다 준다 생각하고. 그치. 몸을 낮춰야 돼. 그 정도쯤 해놓고. 그렇게 놓고 빵 쳐봐.
<laughs> 내 얼굴 미쳤어.
얘가, 봐봐. 너는 지금 얘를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
응.
이 손목만 움직이는 거야. 그치, 그렇게. 그 손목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야. 손목으로. 이거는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얘를 이렇게 연습을 해봐봐. 그냥 자세에서. 이렇게 놓고.
일단 브릿지도 지금 불안정적인데 얘도 불안정적이니까 <laughs> 큐를 그냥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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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치. 그걸 그 정도만 해줘도 돼. 그 상태로 찍어봐. 너무 깊게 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계속 콕, 콕, 콕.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만 쳐봐봐. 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너무 밑에 주지 말고 위에. 거기다 콕 쳐봐. 이제 비슷하네.
오, 조금 세졌다.
그지? 좀 세졌지, 지금. 된다니까. 초코칠하고. 잘하네, 이제. 됐지, 이제. 이 정도면 아까 그 공 충분하잖아, 지금 힘이. 이제 회전 주고 쳐봐봐. 그리고 자세가 네가 너무 뒤에서 잡아. 좀 더 앞으로 가. 그치. 거기다 놓고 쳐봐봐, 이제. 좀 더 위에. 너무 밑에야.
되지 이제 조금. 그지? 또 초크칠하고 자신있게 쳐. 찢어지면 50만 원밖에 안 해. <laughs> 처음에는 지금 두께감이 없어갖고 생각보다 두껍게 맞아. 이거는 처음부터 바로 휘어 들어가니까 백차 노리고 쳐봐. 백차 노리고. 거기다 놓고. 그치, 비슷하잖아 지금. 완전 스치고 와서 그렇지. 그리고 얘는 일단은 이거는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여기서 한 요 정도 느낌? 요 정도 느낌만 나오게끔 연습해봐봐. 요 정도 느낌이면 웬만한 공들 다 칠 수 있어. 흔히 얘기해서 옆돌리기 같은 거 칠 때 이거 너는 아예 없는 공이잖아. 근데 이거 연습하면 금방 돼. 이렇게 있으면 진짜 칠 거 없잖아 지금.
아, 이렇게.
얘는 요만큼만 가면 되는 거란 말이야 지금.
네.
얘 휘어 들어가니까 얇게 노려놓고 아까 거기 그 자세 잡고.
이거 이렇게 쳐요?
아니.
이렇게 쳐요.
<laughs> 어디서 본 건 있어갖고. 얘도 지금 자세가 그치 낮아져야지.
아, 낮춰요?
너무 얇다. 그거 해봐, 쳐봐봐. 그 상태로.
너무 얇죠?
조금 얇은 거. 놓고 쳐봐. 그죠? 이렇게 치는 거야 지금.
음.
근데 이제 힘이 안 나오니까.
너무 얇아요.
아니, 얇아서 그런데 힘이 없어 지금. <laughs> 두꺼워서도 힘이 없어. 하다 보면은 손목에 힘이 생겨. 혼자 연습할 때 오빠가 안 보고 있을 때 여기를 주려고 하지 말고, 넌 지금 이렇게 주려고 하잖아 지금. 밑에를 여기를 주라고 이렇게. 위에를 주고 이렇게 연습을 하라고. 해봐. 그치. 자세 낮추고. 빵. 그렇지. 잘하잖아 이제. 이제 이걸 많이 이걸 하면 이제 회전 주고 쳐봐봐 이제.
이건 괜찮아요.
초크칠하고. 그럼 이것도 괜찮은 거 아니야 지금. 그치. 그거보다 좀만 더, 그 상태로 거기를 향해서 빠르게 찍어. 그치. 되네. 아, 아깝다. 비슷하잖아. 두께만 좀 두꺼웠으면 됐잖아. 힘이 있잖아. 왼손 안 되던 게 되는 것처럼 얘도 하다 보면은 금방 할 수 있어. 안 해봐서 그런 거야. 너무 두껍다. 쳐봐. 세게.
두꺼워요?
괜찮았어. 세게 쳐봐. 일단 두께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오케이?
그렇게 그거 같아.
좀 긁었어. 그러니까 요게 이제 긁는 거를 이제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렇게 찍고 말아야지.
아, 뺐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만약 이렇게 있다 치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다 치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고 말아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손목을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냥. 그치. 잘 되네 이제.
두껍죠.
이제 두꺼워서 그런 거야 이제는. 됐지 이제. 일단 이건 니 혼자 이제 연습을 하고, 연습할 때는 웬만하면 이렇게 회전 많이 주고 그러다 삑사리하면 진짜 긁으면은 이게 빵꾸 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여기 무회전 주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쳐. 이렇게 끝났잖아 지금. 나 봐봐봐. 봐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무회전 주고 빵 이렇게 치고 말으라고. 일로 내려와서 해봐. 일로 내려와서 무회전 주고 위에 쪽 주고, 위에 쪽 주면 웬만하면 삑사리 나도 다이 안 긁혀. 거기서 팍 잡아.
그치, 이렇게 치라고. 근데 지금도 얘를 이렇게 내리잖아. 내리지 말고 이렇게 치고 말으라고. 손목으로 이렇게 치고 말으라고. 일단 브릿지가 안정적이 돼야 돼. 아직 브릿지가 안정적이 안 돼서. 놓고 거기서 콕, 콕. 그 스트로크 느낌도 지금 봐봐봐. 이렇게 하잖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하고 말으라니까.
좀 힘.
아이, 뜨니까. 그리고 네가 세게 치는 맛은 하지도 못해.
그냥.
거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콕 쳐. 되잖아. 이렇게 하라고. 좋네, 지금.
얘 두 개 붙이면 좀 괜찮은데.
이렇게?
두 개.
뭐 두 개 붙여도 되고. 일단 이 엄지손가락이랑 여기 홀이 이렇게 얘를 맛세가 할 때 얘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네.
얘를 이렇게 얘가 이렇게 들려 올리지 않게.
네.
나 들어 올려 봐봐. 네가 앞에를. 요 앞에를 들어 올려 봐봐. 네가. 아이씨, 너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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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올려 보면 누르고 있는 게 느껴지지. 그러니까 네가 딱 자세 잡아봐봐. 자세를 딱 잡았을 때 이렇게 살살 했을 때 이렇게 누르고 있는 느낌이 나면 된다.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 이제 안정적이 되잖아. 그지?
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치면 당연히 <laughs> 아, 미안, 미안. 올라가는 건데 이렇게 살짝 들었을 때 이렇게 누르고 있구나. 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살짝 누르고. 일단 맛세는 네가 혼자 연습하고 나중에 이제 맛세 치는 공들을 내가 해줄 테니까.
네.
밥 먹자. 잘하네 그래도.